재수 기숙학원이 답이다 문언성 소장입니다. 서울시내 재정반 기숙학원 강의 그리고 기숙학원 운영의 경험으로 재수생과 학부모님의 궁금증을 풀어주고 성공적인 재수생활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재수를 성공하려면에 관해서 말씀해 보겠습니다. 기숙생활은 환경과 사고 배경이 다른 여러 사람이 모여서 살기 때문에 규율과 질서가 꼭 필요합니다. 대입을 목적으로 하는 재수생들을 학습의 나태해짐으로부터 보호하고 재수, 삼수, 장수생들의 자기와의 싸움을 독려하고 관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재수를 위한 기숙학원 생활은 관리를 하는 사람이나 관리를 받는 사람이나 정신적, 육체적으로 쉽지 않은 생활입니다. 오히려 시간과 학습을 철저히 관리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힘들고 재수 성공을 판가름합니다. 그냥 막연하게 기숙 생활이 힘들다, 답답하다 할 것이다 라는 생각은 오히려 사치스러운 이야기입니다. 단체 생활이란 것이 당연히 규율과 시간적 질서를 우선함으로 혼자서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과는 많이 다른 생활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본인 혼자 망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재수생도 재수를 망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역설적으로 관리를 안 받는다고 과연 입시, 수능에 고민해서 자유롭고 마음이 편할까요? No, 절대 아닙니다. 재수생이라서 힘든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기숙학원은 하루 24시간 학생들과 동고동락하는 학생과 선생님들이 재수의 성공으로 이끌고 간다고 해봐도 지나친 말은 아닐 것입니다. 강사진, 화려한 강사진의 프로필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재수의 성공의 결론은 기숙학원입니다. 어떤 기숙학원에서 시작할 것인가에 대한 궁금사항은 문자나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